가속세계 생존기 이어서 하죠. 이번에 책하고 비디오 가게를 좀 털죠. 갑시다. 오, 좀비 쫘르륵 있어버려. 비디오 가게 일단 도착했음. 오오오 오오오 뭐 잡히고 있는 건가? 오, 괜찮겠지? 오오오오오 떨려 나가고 있어. 아무튼 어, 어 겁나 빨리 죽는다. 좋아요. 문제없이 비디오 가게 나왔고요. 됐어. 일단 비디오 다 털었고요. 어, 이것들 집에 가져가서 한 개씩 살펴봅시다. 책 구하러 갑시다. 책을 구하고자 한다면 역시 대학교가 좋지 않겠어? 대학교에서 파밍합시다. 여기서 이제 책을 얻으면 되죠. 아, 여기다. 라이브러리. 도서관에서 책을 얻어야겠죠? 괜찮은가? 좀비 없는가? 아, 역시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있군요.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구만. 안되겠다. 너무 어두워져 버리니까 대학교 말고 아까 그 가정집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잡시다. 어두워서 안되겠어. 오, 씨! 아씨, 죽을 뻔했네. 언제 왔어, 얜? 아니, 큰일 날 뻔했네. 와, 이, 뭐, 눈앞에 없었는데 갑자기 어디서 나왔냐, 얜? 일단 여기 가정집 받았던 곳으로 갑시다. 약간 시간을 보내고요. 자, 봅시다. 또 어두워지기 전에 후딱 여기서 책을 털죠. 야, 근데 파밍 속도도 엄청 빠르다. 순식간에 책 다 챙겼어요. 차에다가 후딱 실어주고요. 그럼 일단 책도 챙겼으니까 집으로 갑시다, 이제. 오케이, 도착. 이제 여기다가 테이프를 넣어놓죠. 창 랩을 이거 여기 사까지만 살짝 올려서 제 차를 좀 수리할 수 있게만 만들죠. 끝났어?
자, 이제 갈 곳을 찾아보죠. 병원. 일단 약을 구하기 위해서 병원으로 향하겠습니다. 여기 약 종류는 충분히 있어야지. 첫 좀비 소굴인가? 좋아, 일단 병원 도착. 메디컬 센터. 여기 일단 털어가지고 약을 충분히 챙깁시다. 잡죠. 오, 봅시다. 오, 안은 의외로 깨끗한데? 아, 쉽지 않겠다. 건물 내부에서 싸우는 거 시간이 빨아, 빨라지니까 정신없네요. 어디서 튀어나올지. 여기 뒤에서 갑자기 몰아치면은 나 엄청 위험한데? 조심. 오, 창. 오, 쉣! 나는 지금 약, 약이 필요해요. 양동이. 아, 수술대. 수술대를 가져간다면? 왜 이렇게 뛰어가네? 이거 여기 위에서 잠잘 수 있나? 수술대에서 잠을 잔다면 어떨까? 약 종류를 살포시 챙기고요. 휴, 편안. 갑시다. 인근이 그래도 좀 정리가 되니까 편안하게 이걸 할 수 있네요. 예, 대구에서 대구 생존기 할 때는 맨날 근처에 좀비가 있어가지고 섬에다가 지었었죠. 여기? 오, 여기, 여기, 여기 좋겠다. 이거 잠자기가 되나요? 오, 잠자기가 되네, 여기서. 수면 품질은 나쁘고요. 좋을 리가 없지. 자, 일단은 무사히 책하고 테이프하고 병원도 들러서 약 다 챙겼고요. 기록을 일단 해보죠. 테이프 가게. 요 건물이 이제 도서관, 병원, 어, 이곳저곳 들어다니면서 일단 필요한 것들 다 챙겼고요. 오케이. 일단 가속세계 생존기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